신명기 28장 15절에서 35절입니다. 키워드는 악행에 따른 저주, 이끄시는 방향, 헛되지 않은 삶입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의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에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아멘.
15절부터는 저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저주의 내용은 굉장히 길고 자세합니다. 아주 강력한 경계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저주의 내용을 살펴보면 아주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이나 언약의 무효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놀랄만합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아주 거칠고 험하게 말을 하기도 하면서도 여전히 부모로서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5절에서 19절을 보면 앞에서 순종에 따른 복과 정반대로 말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앞의 내용을 그대로 반복하고 있으면서 복을 저주로 뒤집어서 말합니다. 개괄적으로 이렇게 언급을 한 뒤에 20절부터 구체적인 내용을 다시 이야기합니다. 20절에서 24절은 질병을 이야기합니다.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잊을 때 하나님은 백성들을 질병으로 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25절에서 26절은 싸움에서의 패배를 말합니다. 앞에서 순종하는 백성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하는 백성에게는 패배가 주어질 뿐입니다. 27절에서 35절은 질병과 죽음에 대해 말합니다. 병에 걸리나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몸뿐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병에 걸린다고 했습니다. 약해진 그들을 다른 나라가 노리고 칠 것이며 압제와 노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30절에서 33절을 보면 가진 것이 있지만 그것을 다 빼앗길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내, 집, 포도원의 열매, 소, 나귀, 양 모두를 빼앗길 것입니다. 이 모두는 앞에서 복을 주실 때 말씀하셨던 목록이기도 합니다. 자녀, 토지, 그 소산도 유린당할 것입니다. 그것을 보는 그들은 제정신일 수가 없습니다. 미쳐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신도 고치지 못할 병으로 고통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으로 부르신 자들을 거룩한 길로 이끄시길 원하십니다. 참된 삶으로 인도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죄의 영향력은 아주 강력합니다. 간단히 말로 되지 않을 끈질기고 강한 열망입니다. 잘 설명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강력한 경고가 필요합니다. 두려움으로 그 악한 길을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은 하나님에게서 오는 두려움입니다. 20절을 보면 하나님을 잊은 자들이 악행을 하여 저주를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은 사람들은 자기 욕망을 따라 달려가고 그 길은 악행과 저주로 이어집니다. 욕망의 전차가 가는 철로가 저주로 이어져 있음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길을 가다 보면 도로 끝이라고 쓰인 표지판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경고를 무시하고 더 가면 어떻게 됩니까? 길 끝에 있는 턱에 부딪히거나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됩니다. 경고 표지판을 보면 차를 돌리거나 우회해야 합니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에 따른 책임을 스스로 져야 합니다. 율법의 경고는 거룩한 삶을 위한 수단입니다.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저주를 내려 멸망시키기 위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주받은 그 길로 가지 말라는 수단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로 갈 때 거기서 돌이켜 거룩한 삶으로 돌아오라는 강력한 촉구입니다. 좋은 말로 해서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경험한 것을 돌이켜보면 좋은 말로 해서 되는 경우가 얼마나 있던가요? 좋은 말로 해서 제시된 바른 길이 있지만 사람들은 너무나도 쉽게 유혹에 빠져 미끄러집니다. 신자가 하나님을 어떻게 잊고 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종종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며 우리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럴 수 없을 텐데 그런 일들을 우리가 저지릅니다. 길 위에 경찰이나 경찰차 모양을 한 구조물을 둡니다. 더욱 진짜처럼 보이기 위해 경찰차 위에 올려진 등을 작동되게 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보는 사람마다 속력을 줄이고 교통법규를 잘 지키려고 합니다. 율법의 경고는 우리에게 그와 같은 기능을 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는 수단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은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다고 말합니다. 주님을 잊지 않고 살기 위해 힘쓰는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을 기억하려고 애쓰는 것들이 가치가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살려고 하는 신자의 삶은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주 안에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헛되지 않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새롭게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부끄러운 삶에 매여 있지 않게 하시고 죄악에 빠져 후회하며 살지 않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선하게 쓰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모든 것을 통해 주를 가까이 하는 길을 열어주시고 그 안에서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